안녕하세요. 아이티 시험 준비하다 보면 진짜 헷갈리는 문제들 꼭 있잖아요. 보기들이 다 그럴듯해서 뭘 골라야 할지 막막한 거요. 근데 사실 딱 하나의 키워드만 찾으면 일 초 만에 풀리는 문제가 있거든요. 오늘 제가 그 비법 제대로 파헤쳐 드릴게요. 자, 바로 이 문제입니다. 한번 쭉 읽어보세요. 여기서 핵심 키워드가 뭘까요? 음, 바로 사용자의 정보 요구랑 신속하고 정확하게, 이 두 부분이에요. 자, 이 키워드에 집중해서 잠깐 화면 멈추고 답 한번 골라보시겠어요? 어떤 게 제일 정답 같으세요?
다들 고르셨나요? 자, 그럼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두구두구두구.
정답은 바로 일 번 정보 이용 측면이었습니다. 와, 맞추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근데요, 여기서 그냥 아, 답이 일 번이구나 하고 넘어가면 절대 안 돼요. 진짜 중요한 건 정답이 아니라 왜 이게 정답인지 그 논리의 구조를 완벽하게 이해하는 거거든요. 이것만 제대로 알면 비슷한 문제는 그냥 다 맞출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정보 이용 측면이 대체 뭐냐? 핵심은 진짜 간단해요. 모든 걸 사용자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예요. 시스템을 만든 개발자나 관리하는 사람 입장이 아니라 진짜 이 정보를 쓰는 사람, 그러니까 최종 사용자 입장에서 그래서 이거 내가 쓰기 편해? 이걸 따지는 거죠. 이 예시들을 보면 감이 확 오죠? 우리가 매일 쓰는 검색 기능, 회사에서 뽑는 보고서, 한눈에 데이터를 보여주는 대시보드, 전부 뭐예요? 사용자가 정보를 꺼내 쓰는 기능들이잖아요. 자, 이거 하나만 기억하세요. 시스템이 사용자한테 뭔가를 보여준다, 찾아준다, 분석해준다. 그럼 그건 그냥 백 퍼센트 이용에 대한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자, 정답은 알았으니까 이제부턴 오답 노트를 한번 써볼까요? 왜 나머지 보기들은 답이 될 수 없는지 그 덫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제일 헷갈리는 게 바로 이 번 정보관리 측면이죠. 아니, 관리도 중요하잖아요. 근데 왜 이건 답이 아닐까요?
이 표를 한번 보세요. 관점의 차이가 그냥 한눈에 들어오죠. 관리는 뭐랄까 도서관 사서 같은 역할이에요. 책을 종류별로 잘 정리하고 찢어지지 않게 잘 보관하고 이게 목표인 거죠. 근데 문제에서 물어본 이용은 뭐였어요? 도서관에 온 사람이 이 책 찾아주세요 했을 때 얼마나 빨리 정확하게 찾아주냐는 거잖아요. 어때요? 초점이 완전히 다르죠?
좋아요. 다음 오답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엔 삼 번 정보기술 발전 측면입니다. 어, 이것도 뭔가 그럴듯한데요? 시스템의 기반 기술에 대한 거니까요.
이건 비유하자면 자동차의 엔진 같은 거예요. 이 차 엔진이 최신 하이브리드냐 전기 모터냐 하는 거죠.
물론 좋은 엔진 중요하죠. 근데 문제에서 물어본 건 뭐였죠? 운전자가 내비게이션을 얼마나 쓰기 편한가였잖아요. 이건 엔진 성능과는 다른 차원의 이야기죠. 다시 말해, 문제는 기능을 물었지 그 밑에 깔린 기술을 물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오답입니다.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도 있는 정보 보안 측면. 이건 왜 답이 아닐까요?
보안은 말 그대로 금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데이터를 안전하게 지키는 게 최우선 목표죠. 근데 문제에서 물어본 건 금고가 얼마나 튼튼한가가 아니었잖아요. 주인이 필요할 때 얼마나 빨리 물건을 꺼내줄 수 있는가 였죠. 목적 자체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의 핵심 정리, 시험장에서 딱 써먹을 수 있는 필살 팁입니다. 문제 지문에 사용자 요구나 신속, 정확 이런 단어가 보인다? 그럼 그냥 고민할 필요도 없어요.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정답은 정보 이용 측면입니다. 이 키워드 공식 머리에 딱 저장해두세요.
이 논리 과정을 완전히 여러분 걸로 만드셔야 해요. 자, 따라해 보세요. 첫째, 문제에서 사용자 요구, 신속 정확 같은 키워드를 찾는다. 둘째, 이 키워드들이 결국 정보를 어떻게 쓰는지에 대한 얘기라는 걸 연결시킨다. 셋째, 그럼 자연스럽게 정답인 정보 이용 측면이 눈에 보일 거다. 이 삼 단계 사고법, 이거 하나면 비슷한 문제는 그냥 다 씹어먹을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될 겁니다. 이제 여러분은 이 네 가지 관점을 그냥 구분하는 걸 넘어서서 하나의 시스템을 입체적으로 볼 수 있는 눈을 갖게 되신 거예요. 단순히 문제 하나 맞추는 것보다 이게 훨씬 중요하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생각할 거리 하나 던져드릴게요. 우리가 매일 쓰는 수많은 시스템이나 앱들 있잖아요. 과연 그걸 만드는 사람들은 이 네 가지 관점 중에서 어떤 걸 가장 쉽게 놓치고 있을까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꽤 재밌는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